를 쓰는 걸 보았다. 굉장히 재밌구만. 굉장히 재밌어. 정말 빡치는 게임이야, 이 게임은. 이 게임은 정말 빡치는 게임. 어, 잠깐만. 바꿀 필요가 없잖아. 어, 이렇게 바꿔지네? 어, 이거 왜 바꾸나? 아니, 이렇게 왜 바꿔? 아니. 됐다. 가자. 도박의 왕 미소야, 움직이자. 도박의 왕 미소, 움직인다. 오 번으로 간다. 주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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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아니야, 괜찮아. 이제 슬프지 않아. 왜냐하면 열일곱 개가 있거든, 나에게. 그리고, 아, 우리는 아직 이 강화석이 많단 말이지. 아주 많아. 나쁘지 않다고. 잠깐만. 괜찮아. 이제 여러분들, 저는 슬프지 않아요. 헉, 야, 십이 강 됐다, 저 사람. 나도 그럼 십이 강 한번 가볼까? 헉! 아! 어, 나 무기 어디갔어? 어머나 세상에. 세상에 마상에. 세상에, 야, 가. 야, 이거 줄 테니까 딴 데 가. 야, 문이 안 열린다. 미안하다. 나가고 싶은데 문이 열리지 않아. 여러분들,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예요. 나 이거 주게? 고맙다, 야. 고맙다. 나 욕 안 했는데, 방금. 여러분들, 제가 돈 버는 거 보셨죠? 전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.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. 저의, 저 하고 싶은 대로 할 겁니다.
잘 보십시오. 방금 빨간색 글씨 봤는데? 아닌가? 잘 보십시오, 여러분들. 이게 바로 도박입니다. 어, 또 왔니? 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야? 어, 딴 데가 이거 줄게. 고맙지? 돈만 있으면 다 돼. 뭐야? 당신은 돈 많잖아. 뭐야? 어머나, 이 길로 왔네. 어, 어머나, 나 딴 데 갈래. 짜증난다. 아, 하락했어. 어, 팔 강 됐네? 예, 나와봐, 너. 제발. 하, 망해라. 누구든지 망해라. 누구든지 망해라. 여기 몇 번이야? 칠 번? 누구든지 망해라. 누구든지 망해라. 나만 빼고 망해라. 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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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아니야, 나 할 거야. 나 돈 많아. 나 돈 많아. 그냥 할 거야. 여러분들, 저 그냥 할 거예요. 저 말리지 마세요. 어, 어차피 부족하네. 저 말리지 마세요. 저 그냥 할 거거든요. 어, 음. 너 해. 난 템 사러 갈래. 음흠. 어, 이번에도 한번 강화를 재밌게 즐겨보자고. 좋아, 좋아. 초마력 좀 사주고. 초마력 사주고. 초마력을 은근히 빨리 쓰네. 됐다. 주황주황 하나 더 사고. 그 다음에, 아, 강화소가 좀 부족해, 지금. 지금 강화소가 좀 부족해. 어, 이 곰돌이 앞에서 기다리자.
안녕. 나 이거 영광이지? 나 여기서 도배한다. 어, 야, 너 여기 기다릴 거야? 잠깐만 기다리면 안 되겠니? 좀만 기다리면 안 되겠니? 내 선물 줄게. 알았어, 해. 알았어, 해. 해. 너 해. 해, 해. 해. 아, 어디 딱 자리 잡을 만한 곳이 없나? 여기? 여기가 딱인데? Hi, 친구야! 친구야, 안녕! 어, 제발. 제발. 이제 십팔 분밖에 남지 않았어. 어. 얘, 좀만 기다려줘. 나 진짜 제발. 제발 좀만 기다려주면 안 돼? 나 진짜 나 강화하고 싶어. 어? 제발. 제발 나 이거 하면 안 돼? 나 강화하고 싶어. 어, 내 소원이야. 나 진짜 강화하고 싶어. 고마워. 역시 넌 착한 어린이야. 예, 고마워. 너네 때문에 내가 십강이야 벌써. 아, 안 해, 진짜. 야, 해, 해, 야, 마, 해. 야, 해. 여기 별로야. 여기 더 별로거든, 얘들아. 해. 하려면 해. 여기 더 별로야. 지금 저기요, 제 줄이거든요? 나와주실래요? 제 줄이에요. 야, 중앙 별론데? 야, 사람이 너무 많아. 고맙다. 고맙다. 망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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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해라.
망해라. 망해라. 망해라. 망해라. 망해라. 망해라. 망해라. 망해라. 망해라. 헉? 야, 나와봐. 어, 야, 너 딴 데 가. 야, 딴 데 가, 딴 데 가, 딴 데 가, 딴 데 가, 딴 데 가. 아, 그래, 빨리 나와. 시끄러, 시끄러. 나는 아까 십삼 강인가 갔었어. 얘들아, 근데 왜 다 여기 서 있니? 어, 나는 여기, 너네 꼭 여기 서 있어야 돼. 너네 꼭 여기 서 있어야 돼. 얼마 만에 잡은 강화자리인데. 으... 슬퍼, 슬퍼. 내 인생을 이게 망치는 건가? 야, 근데 진짜, 여러분들, 진짜 마력 강화석이 더 잘 돼요. 마력 강화석 하세요. 진짜 벌써 칠 강이야, 칠 강. 헉, 야, 십 강 됐잖아. 잠깐만, 안 돼. 여기서 왜 했어? 여러분, 미안해요. 애교 부려드릴게요. 애교 부려드릴게요. 애교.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, 죄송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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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방 끝낼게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금방 끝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 강화 기계를 부술 수도 없고 죄송합니다. 잘 될 거, 잘 되겠죠? 죄송합니다. 하세요. 하실래요? 하실래요? 아니야, 지금 뒤에 사람이 많으니까 하세요. 아니, 하세요, 하세요. 딴 데 갈게요, 제가. 비어있는 자리가 없어. 저 새끼. 안녕. 너 아직 삼지창 강화하는구나?
아, 제발. 안녕. 강화하다 와. 천천히 해. 아유, 나오니? 괜찮은데 양보해준다면 고맙지. 친구 고마워. 고마워 친구. 아니 너 왜 아까부터 날 따, 나 니 오면 안 나가. 나 얘 오면 안 나가. 나 쟤 오면 안 나가. 나 너 오면 안 나갈 거야. 너 일부러 따라오는 거 다 알거든? 안 나갈 거야. 내가 나갈 것 같지? 안 나가. 너 방금 내 뒤통수 때린 거 봤거든? 다 봤어. 다 봤거든? 나 다 봤어. 미안해요. 당신 하고 싶어요? 님 돈 없어 보이는데 이거 드릴게요. 아니, 들어가란 소리가 아닌데. 딴 데 가시면 안 돼요? 부탁이에요. 저거 먹고 쉬고 있어봐. 하하하하. 미안해요. 어, 뭐야. 나 부신 것 같은데? 아, 뒤에 보지 마. 오케이. 내가 뒤를 너무 많이 봐. 저 사람들한테 너무 신경을 많이 썼어. 내 것만 해. 내 것만 신경 써야겠어. 그래, 내 것만 신경 쓰자. 내 것만 신경 쓰자. 어. 어, 십 강 됐다. 순식간에. 강화 확률이 올라갔다고. 깨졌잖아! 강화 확률이 올라가기 뭐가 올라가, 이씨. 깨졌잖아, 바로. 강화 확률 올라가자마자 했더니 바로 깨졌어. 바로 깨졌어. 말도 안 돼. 사람 뒤에 있나? 없어, 없어. 없다고 생각해야겠어. 미안. 나 잃을 거 없어, 근데 지금. 나 잃을 거 없어, 솔직히 지금. 열일곱 개나 있고 이거 많아서 솔직히 잃을 건 없어. 솔직히 저 잃을 거 없어요. 그냥 하는 거지. 돈 많아. 어, 저 진짜 돈 많아요. 상관없어요. 이 정도면 한 오 등 안에 들겠다, 솔직히. 솔직히 이 정도면 오 등 안에 든다. 야, 근데 어? 어?
됐다, 바로 시작하자. 야, 잠깐, 나 무기 사라졌어. 어? 나 아까 구강에서 사라졌다, 무기. 구강. 나 구강 무기 사라졌다. 구강 무기가 사라졌어요. 구강 무기. 지금 들고 계신 거. 어, 에메랄드 코인 나 갖고 싶다. 주황주황 구강. 네네. 주황주황 주황주황 주황 주황. 감사합니다. 지금 사람 없을 때 들어가야 돼. 사람 없을 때 이 번으로 가자. 이 번이다. 이 번이다. 오. 아, 제발. 아, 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정말. 어. 어, 이거 근데 솔직히 저 에메랄드 코인 많은 거 알죠? 저 이런 걸로 멘붕하지 않아요. 아시죠? 여러분, 근데 여러분들도 이거 좀 빡치나요? 보는, 보는 분들도 빡치나요? 솔직히 어때요? 보는 분들도 화나? 어때, 어때? 보는 분들도 화나나? 진짜? 그래, 나도 화나. 다른 사람들은 잘 되는데 내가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. 뒤에 아무도 없어. 뒤에, 뒤에 보지 마, 미소야, 진짜. 신경을 쓰지 마. 다른 사람들은 신경 쓰지 마. 지금 네 인생이나 신경 써. 지금 네 인생이 망하기 직전이야, 미소야. 어? 네 인생이 망하기 직전인데 뭐 다른 걸 신경 쓰니? 절대 그러지 말라고. 네 인생이 망하기 직전이야, 지금. 진짜로. 또 초기화? 어, 또 튕겼다.